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괜찮은 마이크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마이크를 쓸 일이 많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은근 있으면 써먹기가 되게 좋아요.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정말 요 정도면 하나 가지고 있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마이크입니다. 제가 최근에 여행 갈 때도 가져갔었고, 그리고 뭐 이런 걸 가지고 유튜브 방송이라든지 아니면은 브이로그라든지 뭐 여러분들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많은 곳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요즘은 또 화상회의나 이런 거를 예전만큼 안 하지만 또 막상 하려 그러면은 마이크가 필요하거든요. 그럴 때도 되게 써먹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보야의 미니 십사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일단 이어폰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이어폰 아니고요. 이게 마이크예요. 이게 다예요. 이거랑 충전기가 끝이에요. 진짜 미친 휴대성. 저 사실 마이크 많은데 안 들고 가요, 여행 갈 때 짐이 되니까. 근데 이거는 보세요. 이게 다예요. 이어폰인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요. 이게 마이크예요. 두 개, 투 채널. 그리고 이게 수신기예요. 송신기, 수신기. 끝. 공기, 공기놀이. <laughs> 네, 오징어 게임 같은데 공기놀이 하는 정도의 사이즈라는 거죠. 엄청 작아, 엄청 작아요. 엄청. 이게 진짜 엄청난 매력이라는 거죠. 안 들고 다닐 만한 휴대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이 자체로 작은데 여기에 이어폰처럼 자체 충전도 돼요. 그래서 기본 배터리도 한 여섯 시간 가는데 이거 충전까지 하면은 한 삼십 시간까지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휴대성이 좋은 마이크입니다. 자, 근데 이 마이크는요, 이 수신기, 이 수신기가 유에스비 타입 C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디다 장착해서 쓰느냐, 요렇게 스마트폰 있죠. C타입 스마트폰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그 자체로 연결이 돼요. 뭐 어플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연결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집트에서 올린 영상이 사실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거 올린 거거든요. 그때 사용했던 게 요 마이크입니다. 스마트폰에 그냥 연결해 가지고 꽂고 찍은 거예요. 근데 이게 매력적인 게 뭐냐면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에도 호환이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여행 다녀서 와이프랑 찍어서 올렸던 영상이 요렇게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에다가 이거를 장착을 해서 각자 하나씩 차고 이제 영상을 찍은 거죠. 물론 디제이아이는 이 콤보 사면 마이크가 하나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와이프랑 찍을 수가 없어요. 뭐 두 개를 가운데다 놓고 말할 수도 없고 둘이 하려고 이거를 또 살 수도 없고. 그래서 콤보지만 이거는 그냥 혼자 와이프가 뭐 말하는 용도로 쓰겠지만 둘이 해야 할 때는 그냥 여기다가 유에스비를 꼽고 이거를 각자 말하면은 그냥 투 채널 마이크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엄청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유에스비니까 소니 미러리스에도 그냥 바로 유에스비-C니까 꼽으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소니 미러리스는 유에스비를 통한 마이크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난 소니 미러리스를 쓰는데 투 채널 마이크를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가 있냐면, 카메라에 유에스비로 연결을 해서 노트북에 연결하면은 캡처보드가 없이도 카메라가 캡처보드처럼 화상캠처럼 동작할 수 있어요. 그러면 노트북에다 오비에스 설치하고 이거를 노트북에다가 이렇게 C타입 같은 거 있죠? 요렇게 연결을 하면은 이 노트북에 마이크가 직접 연결이 되고 유에스비를 통해서 카메라 여기다 연결해주고 오비에스로 녹화를 뜨면은 오비에스로 충분히 그렇게 녹화를 하실 수도 있죠. 그러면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도 쓸 수 있고 피씨도 사용할 수 있고, 사실 그렇게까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포켓 또는 스마트폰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작고 가벼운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강점이에요. 세상에 좋은 마이크 너무 많아요. 근데 아무리 좋아도 안 들고 가면 소용이 없거든요. 여행 갈 때 짐 하나 줄이는 게 얼마나 큰데요. 근데 이거는 진짜 작아요. 그러니까 이어폰 가져가듯이 제가 실제로 이어폰이랑 이거랑 같이 들고 다녔는데 사이즈가 비슷해요. 그래서 안 열고 손 넣어서 만지면 이건지 이어폰인지 알 길이 없다라는 거죠. 그 정도로 굉장히 작은 이어폰입니다. 보야의 미니 십사. 그래서 언제나 휴대할 수 있는 마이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하나의 무게가 약 오 그램, 오 그램, 여러분 오 그램. 진짜 가볍죠. 진짜 가벼워서 그냥 이렇게 옆에다가 하나씩 꽂고 쓰시면 뭔가 이렇게 무거우면은 막 이런 거 달면 처진단 말이에요. 옷이 막 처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클립으로 되어 있어서 아무데나 이렇게 딱 연결해서 꼽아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볍고 얇은 와이셔츠나 이런 데에 꼽아놔도 처짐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여기 앞에 요렇게 이렇게 윈드 스크린 같이 요 스폰지가 작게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충전 단자는 요 밑에 있어 가지고 요 안에 보관하면 이렇게 넣으면 자동으로 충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제품 기본적으로 노이즈 리덕션 삼 단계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초록색으로 보여지는 거는 노이즈 리덕션이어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인데 일 단계는 일반적인 말할 때, 그럴 때 쓰는 기능이고요. 조금 야외로 나간다? 그럴 때는 이 단계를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좀 시끄러운 상황이면 삼 단계까지도 있는데, 저는 사실 이걸 야외에서 쓸 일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일 단계를 평소에 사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백색 소음을 측면에다가 틀어놓은 상태로 노이즈 리덕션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그리고 뭐 굳이 그래야겠냐마는 요즘에 버튜버도 많이 하잖아요. 그 음성 변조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 음성 변조를 하려고 하면은 얘가 에이아이를 통한 음성 변조를 지원을 해요. 두 가지 버전을 지원을 해서 이거를 장치에다 꼽아 놓은 상태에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얘가 딱 이게 딱 켜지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에 보면은 노이즈 리덕션이 있어요. 이걸 한 번 누르면은 일 단계, 두 번 누르면 이 단계 요렇게 바뀌거든요. 근데 이게 자, 기본적으로 노이즈 리덕션이 때는 이 램프가 초록색입니다. 초록색. 초록색이어서 이때에는 여기서 한 번 누르면 일 단계, 이거를 또, 이거를 이렇게 또 한 번 누르면 이 단계, 또 한 번 누르면 뭐 삼 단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깜빡이는 거. 이걸 한 번 누를 때마다 한 번 깜빡이고 두 번 깜빡이고 세 번 깜빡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이크에서 한 번 누르면 이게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파란색은 음성 변조 모드입니다. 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면은 처음에는 이게 한 번 깜빡이는데 이거를 두 번 누르면 또 누르면은 두 번 깜빡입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음성이 한 번 변조가 되고 또 두 번 누르면 이제 세 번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이거 몇 번 눌렀냐에 따라서 음성 변조 모드까지도 동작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 목소리를 속여야 할 때는 이런 음성 변조 모드까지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즈모 포켓에서도 음성 변조 모드가 동작을 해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둘 다 동작하는 게 여기 아, 위에 보면은 오즈모 같은 경우는 위에 상단에 이렇게 마이크가 연결이 되면은 그 게이지 바가 뜨거든요. 그것도 요 디제이아이 마이크처럼 얘도 동일하게 뜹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또는 오즈모 포켓 사용할 때 이제 두 개의 마이크로 같이 뭔가 대화하는 거를 촬영해야 하시면 요렇게 보야의 미니 십사 마이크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녹음이 그냥 모노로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와이프랑 저랑 하는데 둘의 볼륨 차이가 있으면 그거는 이게 모노로 되기 때문에 그냥 말할 때 서로 같이 성, 이 볼륨을 맞춰서 말해야 돼요. 한 명은 크고 한 명은 작게 말하면 그 차이를 줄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충전 같은 경우는 이 동봉된 케이스로 할 수 있고요. 케이스 없이는 별도 충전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케이스를 통한 충전. 그리고 수신기는 전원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장치에 연결됐을 때 거기에서 전원을 받아서 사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앞부분에 이렇게 초록색이 있어 가지고 이게 충전을 하거나 이 제품들을 이렇게 넣었을 때 충전이 시작되거나 그런 게 있으면 여기 앞에 이렇게 초록색 점등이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작고 가볍고 사용하기 좋은 보야의 미니 십사 마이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